안녕 여러분, 녹칸다 아저씨예요. 녹칸다 아저씨와 엔트리에서 아두이노의 전자저울인 로드셀을 연결하고 무게를 측정해 볼 거예요. 여기 100g, 50g, 20g짜리 무게추 3개를 준비해 뒀어요. 아두이노로 무게를 측정을 해서 기준 무게보다 더 가벼운지 무거운지를 한번 측정을 해볼 거예요. 지금 녹칸다 아저씨가 가지고 있는 이 보드는 편하게 쓰기 위해서 실험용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여러분들은 직접 연결을 해서 사용해야 하니까 연결하는 방법을 녹칸다 아저씨의 블로그에 업로드 해둘 테니 한번 참고해서 연결해 보세요. 똑같이 연결하면 똑같이 작동이 되는 거예요. 연결하는 게 너무 어려우면 주변에 계신 선생님에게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세요. 아두이노와 녹칸다 아저씨의 보드를 서로 결합을 해줘요. 다음 컴퓨터와 USB로 연결해줍니다. 녹칸다 아저씨의 엔트리 업로더를 다운로드 받아줘요. 화면 위쪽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눌러서 녹칸다 아저씨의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아두이노와 연결된 포트 번호를 확인하고 10번 전자저울 측정하기 부분에 녹칸다 아저씨의 펌웨어 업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잠시 기다리면 업로드가 완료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면 업로드가 완료된 거예요. 그러면 기준 무게보다 무거우면 알려줘요 부분에 엔트리 작품 보기 버튼을 눌러줘요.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리메이크하기 버튼이 나와 있을 거예요. 리메이크하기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 작품으로 복사해 가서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엔트리 하드웨어를 실행하지 않으면 정상적으로 실행되지 않아요. 하드웨어 버튼을 누르고 연결 프로그램 열기 버튼을 눌러서 엔트리 하드웨어를 실행을 해줘요. 엔트리 하드웨어에서 아두이노 우노 호환보드 선택하고 포트 번호를 선택한 다음 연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잠시 기다리면 연결될 거예요. 연결이 완료되었죠. 엔트리 화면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줘요. 그리고 전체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엔트리 화면에 기준 무게와 측정 중인 무게가 나오는데요. 여기 나오는 이 무게값은 정확하게 측정을 하기 위해서 보정하는 작업을 거쳐줘야 해요. 보정하는 작업은 녹칸다 아저씨의 엔트리 업로드에서 무게를 측정해보아요 부분에 엔트리 작품을 참고를 해가지고 보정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보정이 다 되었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지금 녹칸다 아저씨가 만들어 놓은 엔트리 작품은 기준 무게보다 현재 측정 중인 무게가 더 높으면 엔트리 캐릭터가 무게가 무겁다라고 말을 하고, 그보다 작으면 무게가 적당해요 라고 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기준 무게를 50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녹칸다 아저씨가 기준 무게를 52로 맞췄어요. 100g짜리 무게추를 여기다가 한번 올려놔 볼게요.
무게가 100으로 나오면서 너무 무거워요 라고 말이 나오는 거 보이죠? 그죠? 그러면 50g짜리 무게추를 한번 올려볼게요. 50g은 52보다 작으니까 무게가 적당해요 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20g짜리 무게추를 하나 더 올려놓으면 무게가 70이 되니까 너무 무거워요 라고 나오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기준 무게보다 아두이노가 전자저울로 측정하고 있는 무게가 더 높으면 엔트리 캐릭터가 너무 무거워요 라고 말하고, 그보다 작으면 적당해요 라고 나오는 엔트리 작품이에요. 100g짜리를 올리면 너무 무거워요. 여기다가 50g 더해도 너무 무거운 상태죠. 그죠? 여기서 100g짜리 무게추를 내려놓으면 무게가 적당해요. 52보다 50은 더 작으니까 적당해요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측정이 되나요? 잘 측정된다면 녹칸다 아저씨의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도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여기까지예요. 안녕.